광희 학생, 원홍이 학생, 성영이 학생.
아,
이 세 명 중에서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?
어,
이 세 명밖에 없다고 치면
근데 여기서 보기 전에 매력 어필 한 번씩 해야지.
개인적으로 잘 모르겠는데. 어.
뭐가 어떤 점이 괜찮고 이런 걸 모르잖아. 광희부터.
아무리 귀여움으로 저 대, 대세다 보니까 뭐만 해도 넘어가거든요, 여러분들.
응, 귀여움으로.
긴장하세요. Loving you, you, you.
아, 징그러워!
나 어떻게 만 do.
제가 보면 안 되는 거예요.
징그럽다. 아, 완전 징그러워.
지금
우리 성형 친구 보여줄 거예요. 아마 저한테 안 될걸요?
<laughs>
아, 진짜 못할 것 같아. 아, 그래 싫진 않은가 봐요.
그만해.
자, 이번에 원홍 친구.
자, 원홍이.
아, 원홍 친구 뭐 할 거예요?
뭐 할 거야?
하, 진짜. 원래 이렇게 얼굴만 잘생긴 애들 할 게 없어. 너 약간 임시완 같은 존재야. 얼굴밖에 못 가지. 어떤 거 할 거예요? 자, 어, 은근 기대하는데, 수정이?
하나, 둘, 셋!
둘, 셋.
하나, 둘, 셋!
둘, 셋. 둘, 셋.
둘, 셋! 잘하지?
수정 친구, 마음의 결정이 됐어요. 우리가 여기 뭐 앞에 이렇게, 이렇게 앞에, 앞에 앉아요, 이렇게. 자, 우리 눈, 우리 눈 감고 있으니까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어깨에 손 올려주세요.
야, 너 뭐 먹었냐 오늘 아침에?
눈 감아. 분명히 대세인 나를 고를 거야.
아니, 아니, 아니. No, no. 자, 하나, 둘, 셋.
No.
하나, 둘, 셋.
뭐야? 어!
어? 성형이 골랐어?
어!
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.
이게 통했단 말이야? 뽑은 이유가 뭐야?
어, 정, 성영이 오빠는 얼굴이 음 그냥 오빠 자연산.
네.
응, 내 자연스러운
오빠 화장빨.
나 화장 진짜 안 했어.
화장빨.
그 성 진짜 오빠한테 얘기하면 성형빨.
화장빨.
성형빨.
어.
<laughs>